소리 없이 그림자처럼 널 따라다닐 거야. 내가 두려워?
제왕의 검에 내 영혼을 담아 절대 빈손으론 돌아가지 않겠다.
세상에 치명적인 꽃을 가득 피울 거야. <laughs>
자연의 힘을 모아 일제사격!
하늘을 대신하여 정의를 행하는 것은 사명이고 악을 제거하는 사명에 나를 앞설 자가 없을 것이다.
변이된 요괴가 성을 공격하기 시작했습니다. 어서 그들을 막아요. 화염이 내게 빛을 가져다 줄 거야.
얘기는 그만하고 전투에 집중해. 저 거미들은 만만한 상대가 아니야.
살려주세요. 사람 살려요. 저 좀 구해주세요. 구해주셔서 감사해요. 소녀 몸으로 은혜를... 아, 영님, 도망가지 마세요.
스킬을 시험해보세요. 살신을 각성하면 캐릭터 속성을 크게 증가시킬 수 있답니다.
탈 것이 생겨서 바람처럼 빠른 것 같아요.
거룡이 쓰러지면 하늘이 선택한 자가 우릴 구하러 온다는.
신룡 강림! 깜짝 놀랐죠?
<laughs> 니까짓 게 내게 도전을 하다니 분수를 모르는군.
영웅의 기운이 느껴지는데 정말로 당신이 하늘이 선택한 자인가요?
어떻게 이렇게 귀여운 날 때릴 수가 있죠?
소악마를 장착하면 몬스터 사냥 경험치가 오십 퍼센트 추가돼요.
광명성지에는 아무나 들어갈 수 없다. 썩 물러가라.
자, 자네의 실력을 어디 한번 볼까?
천명각성! 과거와 현재를 점쳐볼까?
마존이 돌아오니 어두운 별이 천하를 삼킬지어다.
장비를 수집하면 전투력이 상승하고 멋진 외형도 획득할 수 있어요.
항복하게. 자네들을 보호해줄 사람은 없어. 어둠이 곧 집어삼킬 거야.
주인님, 정말 멋진 날개네요. 거기다 대량의 전투력 상승 효과까지.
주인님, 변이한 인어를 조심하세요.
<laughs> 어디서 온 애송이냐? 내 망치로 다져주마.
어서 오세요.
하하, 배짱 있으면 어디 덤벼보시지.
우쭐대지 마. 진정한 고수는 나중에 나오는 법이야.
마귀들이 점점 더 많아지고 있어요. 서둘러야 해요.
주인님, 더 높은 레벨의 보석을 장착해 전투력 추가 효과를 획득하세요.
적이 침입했으니 더 조심해야겠군.
우와, 성구 활성화를 축하드려요. 강력한 속성도 추가되었네요. 주인님, 정령의 검 위력을 보여줄 때예요.
얼음이 녹을 때 다시 한번 당신의 따뜻함이 느껴져요.
<laughs> 저녁거리가 왔군. 얘들아, 출동! 이걸 시험해볼까? 전주만독!
주인님, 절세무상의 패시브 스킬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.
주인님, 어서 연맹에 가입하세요. 연맹 창고에는 아주 많은 보물들이 있답니다.
주인님, 더 높... 꽤 강하다는 소문은 들었어. 하, 내 그림자와 먼저 겨뤄봐.
성광의 세례를 받게. 그럼 더욱 강력해질 것이야.
상금 퀘스트는 대량의 금화와 경험치를 제공하니 매일 꼭 진행해야 해.
안 좋은 소식이 들려오고 있으니 미리 준비하게.
성진기사가 침입했네. 어서 싸울 준비를 하게.
평화를 위함이 아닌 전쟁을 난 원한 적이 없어요. 주인님, 최고급 룬은 대량의 전투력 추가 효과가 있답니다.
상금 퀘스트는 대량의 금화와 경험치를 제공하니 매일 꼭 진행해야 해.
주인님, 장비를 강화하면 작전 능력을 크게 올릴 수 있어요.